구입없어 사다 천지공은 일월 동나 사바르 세계는 남서는 본이론데다 채시에도 우리 내 여인아 어냐 이 사주는 말 그대로 비련의 사주다. 어냐 우리 한 땅은 여인이 여태까지 사느라고 산절스절어 정겹전을 타격거느라고 남들 때 우리 여인아 소설 속의 주인공이야. 어떤 주인공이냐? 비련 아닌 비련이고 오늘은 슬픔 아닌 슬픔이고 우리 여인이 어냐 애당초 오늘은 오냐 초년의 사주부터 어냐 열 살도 안 돼서 선매기가 부모를 이별을 해야 되고 어냐 말 그대로 오냐 내 부모를 남을 준 게 아니고 어냐 아, 할머니를 내 부모 삼아서 산절스저 의저결정을 너무도 고비고비가 많으셨네. 근데 어냐 아, 세월이 이렇게 오늘 유수같이 이렇게 빨리 갈지 몰라서 그때는 나도 철부지가 아무 세상도 모르게 살았어. 삼십 대는 어냐 살라고 노력을 해도 어느 누가 나를 방패가 되고 또 어느 누가 나를 오늘은 지켜주는 이 없어. 부모도 없으면 오늘은 오냐 서방도 없다는 소리가 예 말이 하나 안 들려. 내가 그대로 오늘은 당하고 사는 것 같아. 오냐 우리 여인아 벙어리로 살았구나. 어냐 봉사를 살았구나. 에휴 죽을라고 마음을 먹어도 산목숨이 끊어지나. 말 그대로 우리 엄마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언제 간지도 몰라. 에휴 다시 돌이키기도 싫어. 어냐 삼국지가 들먹인다는 소리가 잘 스스로 나와. 그러면서 우리 여인아 첫 단추를 잘 먹겠다. 말 그대로 오늘 시파 같은 인생을 살았어. 너 오늘은 우리 따님이 오늘은 여기 사례자 따님이 있어서 미안한 소리지만 이요 자식이 왼수야. 어냐 기분 나쁜 소리 속은 세계에서 왼수가 아니야. 이 끈 때문에 내가 인생이 내 인생을 내 무덤을 판 거예요 어머니. 안 그래 그래?
네.
어냐 우리 오늘 어머니가 사주팔란 기쁘게 나 기분 나쁘게 듣지 마셔. 우리 어머님이 첫 단추가 이중살림하는 사람을 잘못 만난 것 같은 이중살림하는 사람을 잘못 만난 것 같은 점사캐야.
네.
알아들어 뭔 소린지? 돈복도 못 탔어. 인덕도 못 탔어. 생각하면 오늘은 너무도 오늘은 억울한 사연이가 잔인한 인생이야. 내 운명의 장난이 아니야. 너무 억울한 세상이야. 이요 내가 소원이 뭔지 알아? 어냐 우리 새끼 좀 잘 되는 것도 있지만은 내가 한번 멋진 여성으로 태어나서 한번 못 떨어진 평범한 인생을 살아보는 게 우리 엄마의 마지막 소원밖에 없어. 안 그래 그래?
네.
이요 그렇게 하고 오늘 오냐 인덕이 없어서 연야 항상 인덕이 없는 건 나가면서 살면서 그러면 오지랖이 넓어서 오냐 없는 백성으로 보면은 그냥 넘어가지를 못하는 게 우리 여인아 이 연야 알아? 인덕 없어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초년 사주부터 부모하고 인연이 없어 보이셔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고아인이 고아인 인생을 좀 사셨어. 내가 봤을 때 인생 아시지? 기분 나쁜 소리야 어머니. 남들로 본다면은 뭐냐 아, 나무 가중에 들어가서 대를 잇는 사주, 뒷방 사주가 좀 있으셔서 머리도 못 올리신 것 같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분 나쁜 소리지만 뭐 자손이 있으실 거잖아.
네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들 상전이 안 보여.
네. 딸만 둘.
그쵸? 어, 우리 따님은 엄마하고 뭐 안 맞는다 맞는다 이걸 떠나서 우리 따님이 너무 고립돼 있는 게 있어요. 엄마하고 같이 있을 거야?
저는 계속 좀 나가고 싶어 해요.
그렇죠? 내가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야. 왜냐면 엄마는 의들까지가 우리 딸밖에 없는 거야. 의지할 때가 너가 나의 보호자야. 이해가지? 당연지사인데 우리 따님이 조금 좀 나가셔야 돼요. 독립이 돼야지 우리 따님이 조금 안정성이 좀 되는 거지. 엄마는 우리 딸을 볼 때 뭐가 있는지 아세요? 잘하지, 잘하는 것 같아도 마무리를 못하고 끈기를, 끈기성이 없는 내 딸 같은 거야. 이해가지? 어머니 때는 만족성이 없어. 왜 그러냐면 엄마하고 격투가 좀 많았어요. 어렸을 때. 무슨 말인지. 지금도 많어. 그래 안 그래? 엄마는 아들 같으면 내려, 내놔도 아무 탈이 없겠지 하고 했는데 우리 따님은 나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따님이 지금 엄마하고 따님하고 둘 다 고립되어 있는 게 있어요. 웅기 이해가 안 가? 어머니가 왜 그러냐면 따님하고 직성의 바람이 있어. 너무 다툼수가 좀 심하고 지금 우리 따님도 마음에 이러다 보면 병사가 들어와 있어요. 이 나이에 어린데도 우울증, 조울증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사람적으로나 좀 피하는 게 좀 있고 도전성이 안 되는 게 있어. 그런데 왜 그러냐면은 우리 어머니 잘 들으세요. 우리 사례자님 어머니, 어머니께서요 우리 딸한테 집착성이 좀 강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안 그랬습니까? 응? 우리 따님이 너무 이거에 대해서 너무 힘든 게 있어 어머니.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우리 따님이 솔직히 말해서 어 이제는 불효가 될까 봐 겁이 나는 거야.
네.
내 눈에 시야에서 보여야지 엄마가 집착성이 내가 보기엔 좀 강하게 보이고, 우리 우리 여기 사례자님 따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가 열심히 할 자신이 있는데 우리 엄마 때문에 자꾸만 인생이 막히는 기분이야.
그래서 나는 엄마가 우리 따님을 조금 성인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독립성을 좀, 독립성 너 그래도 잘할 수 있어 하고 용기성으로 내보냈으면 좋겠고, 같이 있, 그러니까 모녀가 같이 있는 게 좀 그렇게 보이고, 어머님이 우리 따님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집착을 좀 버려줬으면 좋겠어. 나는. 아예 무당이 왜 우리 우리 딸 착한 딸을 왜 나가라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보기에는 우리 따님이 어 우리 사례자님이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 순간적으로 내가 엄마한테 더 불효가 되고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을까봐 겁이 나. 안 그래 그래? 이해가죠 어머니?
네.
어? 그러면서 조금 나는 변화를 변동을 좀 주시길 좀 원하고, 내 딸은 야무지질 못한 것 같아도 사이떡을 분명히 볼 일이 있어. 그러려면 뭐 해야 돼 엄마가? 엄마가 뭐 해야 돼? 건강해야 돼. 너무 어머님이 내 몸을 안 가리는 사람이에요. 모진 세월 모진 품바 다 겪으신 분이야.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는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기분 나쁜 소리지만 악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 큰딸은 그냥 거저 기르는 게 아니고 항상 가슴 아프기만 했다 뿐이야. 무슨 말이야. 근데, 근데 우리 딸은 항상 엄마가 내가 지켜야 되는 이, 이 엄마에 대해서 집착성이 좀 있어요. 그거에 본인이 최고 힘들 거예요.
너무 이제 아버지가 언니를 데려갔어요. 아버지가 본 부인이 있으셨거든요.
아휴, 어.
그 상태였는데 어느 날, 그러니까 저는 듣기만 했는데 언니가 일곱 살 되던 해에 아빠가 갑자기 언니를 데려갔대요.
음, 엄마, 엄마한테, 엄마한테 데리고 간 거야?
네. 그러니까 본 부인이 있는 그쪽으로 언니를 데려가고 엄마는 혼자 남겨지고 그렇게 됐어요. 그랬는데 그렇게 뺏기고 나니까 저에 대한 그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어, 그 집착성이 좀 있어. 왜 그러냐면 엄마는 진짜 이 사연은 누구한테도 말 못해. 그치? 어머니 잘 들으세요.
네.
아까도 내가 무슨 말해서 어머님이 우리 따님을 뺏기는 거는 얘가 우리 따님이 성인 돼서 잘난 모습으로 잘난 신랑 만나서 그때 뺏기는 거야. 내려놓으세요. 우리 따님이 그래야지 내가 하고자 하는 게에 대해서 성공이 아니고 도전을 한다, 열심히 한 거에 대해서 성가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따님이 엄마가 협박 같은 게 문제야. 너 나 있을 때 잘하고 너 나 죽고 나서 어? 너 그때 알 거, 알 길이 있어. 엄마가 협박식으로 얘기 안 해.
너무 많이 해요.
그치? 그게 있어.
자,
자식이기 때문에. 아, 아가 무슨 말이겠지?
자꾸, 자꾸 자기 목숨으로 협, 협박을.
그러니까 무슨 말이지? 내가 살면 얼마 살겠어. 엄마가 협박이야.
네.
그래 안 그래?
어제도 하고 걔 맨날 맨날 해요.
<laughs> 엄마 말대로 샀다 맛이야. 조용히 해. <laughs> 근데 엄마가 남자 인생 살았지 여자 인생 살았어? 좋은 희망도 있어.
네.
이해가죠? 좋은 서방님 만나서 이쁜 새끼들하고 잘 사는 거 보여줘야지. 우리 따님도 엄마한테 엄마 할 말이 있고 엄마도 아유 고맙다 이게 할 말이 있는 거 아닐까?
이거 엄마 앞에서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아까 전에 그 시집을 잘 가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근데 제가 지금 만나는 애가 있는데 얘 그냥 연애예요?
그냥 연애야. 그렇지. 알겠지?
네.
연애 따로 결혼 따로야. 야, 아가 연애도 해야지 좋은 놈 나쁜 놈도 봐. 너 엄마 같은 엄마가 항상 부처님이고 하나님이고 신령님이고 조상님이고 기도하는 게 제발 좀 우리 딸은 남자 보는 눈만 좀 바르게 좀 보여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 돈 많이 벌고 출세 이 기도 안 해봤어. 마음 기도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알겠지?
맞아요.
그러니까 연애 따로 결혼 따로. 알았지? 삼, 사 년 동안 그냥 하고자 하는 거야. 확실한 거를 먼저 나의 거부터 만들어. 알겠죠?
네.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잘 온 것 같고요. 음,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딸에 대한 걸 좀 들어서 더 좀, 음, 속 시원한 것 같아요.
진짜 잘 신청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음, 제가 엄마한테 이제 좀 다 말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다 찝어주시고 제 속마음을 너무 다 알아봐 주셔서 위로가 진짜 제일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마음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정말.